아, 걔는 주급이 사억이래. 음바페 축구선수. 참 많이도 번다. 열아홉밖에 안 됐는데. 야, 주급이 사천도 아니고 사천인까지만 해도 그냥 인정할 만한데, 야, 사억이면 감, 감다, 감이 안 오지 않냐? 주급이 사억이래. 주급 일주일에 사억. 주급 주급 일주일에 사억. 사천도 아니고. 아, 사백도 많잖아요. 일주일에 사백도 많잖아. 많은데, 오이씨, 사억. 열아홉. 열아홉. 아, 열아홉. 자, 지금부터 축구를 해도 됩니다. 알았죠? 지금부터라도 축구를 합니다. Y는 집중! 절대 코사인 x가 있어요. 쉬엄쉬엄 봐요. 쉬엄쉬엄 할게. 최대한 노력 중인데 쉬엄쉬엄 하려고. 다음 시간도 쉬엄쉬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 대충 그렸다. 코사인 x 그려놨어요. 코사인 x 절대값을 하랜다. 잠깐만. 이게 주기 얼마지?
이 파이.
뭐 그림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알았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이 파이죠? 얘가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가면 아, 할 때 됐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가면 이 파이 되는 거죠? 그래, 이 파이 됐다. 너의 주기는?
파이.
확실해? 확실해? 왠지 그래, 그럴 것 같아? 확실해? 어, 그래. 여기서부터 주기를 그래프에 따지는 것은요, 이 동일한 모양이 얼마만큼 나올지 뭐 이런 걸 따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얘를 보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아, 우리 수영복, 수영복 파이. 왜? 수영복이 반복된다고 보면 안 돼? 어, 수영, 수영복. 왜? 아, 아, 내가 저질이냐? 이게 반복된다고 봐도 되잖아. 하여튼 파이 됐어요? 파이. 그러니까 너는 아, 그렇구나. 내가 너무 그랬구나. 왜곡이 있었죠? 알았어요. 그렇게 돼요. 코사인도 이 식에다가 전체 절대값을 부이면 반딱 때리는 거예요? 반딱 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y는 우리 이렇게 해볼까? 코사인의 bx? 이, 이걸 했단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 모를 수 있으니까. 최대값? 삼. 최소값?
영.
아우 씨발. 영! 아니 절대값 뛰기 전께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라며. 말아서 올렸다며 이렇게. 그 최소값이 영, 절대값이 음수되는 거 봤어요? 못 봤잖아. 최대값 삼, 최소값 영. 그러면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건 주기는 이 파이가 있는데 이걸 나눠야 되는 거죠 원래? 근데 거기다 뭐 해야 되는 거야? 반땅 때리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절대값 b분의 파이 라고 하시면 돼요. 세 번째. <clears throat> 조심. 한번 믿어볼게요. 한번 믿어볼게요. 최대값 없어. 최소값 영. 주기
아니,
다수결로 파이로 할게요. 얘가 안녕, 나는 탄젠트란다. 아리랑 춤을 막 춘대. 이렇게 막 춘대. 그림 마음에 안 들어도 봐줘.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점근선이란다? 그런 걸로 해요. 저 점근선이에요. 그러면 절대값을 뿌려도 이렇게 되지 않겠니? 주기가 바뀌어? 안 바뀌어. 그대로야. 그대로야. 그대로니까 얘는 원래 있는 놈의 주기가 파이였잖니. 그대로야. 그러니까 y는 절대값의 삼의 탄젠트 bx 뭐 이랬잖아. 비양수래. 아이씨, 비양수래. 귀찮다. 비양수. 그러면 최대값? 당황하지 말고 최소값 영이지. 그 주기를 따져보면 b분의 파이가 절대값 안에 있는 거고 절대값을 씌워도 그대로니까 얘는 그 얘가 죽인 거야. 알겠어요? 됐어? 무슨 맛이니 그거? 레몬? 차? 레몬차야? 아 그래? 이따 먹어야지. 오늘 이것만 해도 돼. 다른 거 필요 없어. 너만 잘하면 돼. 삼각함수 뭐 있어? 값만 계산 잘하면 되지. 극한하고 미분하려고 배우는 게 삼각함수인데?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쩔런지 모르겠네. 어, 세 번째. 일 번. 아, 이거 한번 해볼까?
틀리면 어떡하지? 어? 복습 안 했으면 틀렸을 텐, 틀릴 텐데. 응? 어쩌면 좋지? 최대값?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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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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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막 얘기하지 않았냐 내가 막? 뭐 사인 합성 지랄 막 이러면서 A 사인 X, B 코사인 X 각이 같다. 앞에 나올 게 막 막 쓰고 막 이지랄하지 않았냐? 이거 하고 일 대일 뭐 이거 피타고라스에서 뭐 빗변이야 막 이렇게 했었던 것 같고, 사인에다가 X 더하기 알파를 하는데 이때 탄젠트의 알파는 얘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잖아. 사코, 코사, 사코, 코사. 그러니까 탄젠트의 알파는 사 개분의 코, 개 그랬지? 이렇게 하지 않았니? 그 네가 이제 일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파이 동경을 찍으면 x좌표가 일이고 y좌표가 일이고 이렇게 사분의 파이 뭐 이런 식으로도 했던 것 같아. 결국 요식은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래요. 다시 물어볼게요. 최대값 루트 이, 최소값 마이너스 루트 이. 그거를 일단 원했던 거고, 주기는요? 어, 멈칫거릴 일이에요? 이게 주기 얼마예요? 이 파이죠? 네, 이 파이예요. 또 얘도 주기가 이 파이였고 얘도 주기가 이 파이였잖니? 그러면 두 개를 합했잖아. 최소 공배수가 이잖아. 이 파이야. 정확히 얘기해보면 너의 주기 이 파이니까 이엠으로 출발할 거고 너의 주기 이 파이니까 이엔으로 출발할 건데 두 개 같았을 때 엠엔의 최소값을 정수를 찾는 거거든요. 일이잖아, 일. 일 집어넣으면 너도 이고 너도 이니까 그래 이 파이라고. 알았어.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사인 x, 코사인 이엑스. 또 또 또 또 흥분해라 또. 또 또 흥분해 또. 주기만 물어볼게.
주기. 죽을래? 주기. 얘 주기가 뭐였냐면 이 파이였죠. 얘 주기는 파이였죠. x의 계수로 나눈다 했잖아. 원래는 절대값으로 나누는 건데 x의 계수 일단 나누는 거잖아. 얘는 이 파이씩 뺑뺑뺑뺑 가는 놈이고 파이씩 뺑뺑뺑뺑 가는 놈이야. 최소 공배수 하면 뭐니? 이지? 이 파이. 할 수 있겠어요? 두 번째 질문. 합성할 수 있니 이거? 각이 같아야 합성하는 거란다. 각이 같아야 합성하는 거란다. 합성을 하려면 여기도 각이 같아야 돼. 됐죠? 된 걸로 해요 그냥. 세 번째, sin x. 어떻게 괴롭히지? 아, 미치겠네. 어떻게 괴롭히지 이거? 코, 코사인에 삼 엑스. 오, 괴롭, 괴롭힐 수 있겠다. 괴롭힐 수 있겠다. 분수 처음 봤거든. 얘 주기 얼마야? 이 파이. 너, 너 주기? 삼분의 이 파이. 합한 거의 주기?
이파이.
어, 기다리면 계속 다양한 답이 나오네요. 어, 계속 한번 기다려볼게요. 저 친한 여러분, 이미 답은 이 중에 한 명이 얘기를 했죠. 유진이 고맙고. 얘가 삼분의 육 파이죠? 분모 삼을 가만히 둬. 너랑 너랑 최소 공배수는 육이에요? 어, 그래요? 그럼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좀 험했나? 삼분의 십, 삼분의 육 파이야, 삼분의 십이 파이야?